안녕하세요. 숙명여자대학교에서 제공하는 숙명여대 인공지능 미래융합 지도사 이 급과 AI ESG 융합 전문가 실전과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국에이아이교육협회 문형남 회장과 한국에이아이교육협회 조성수 부회장이 운영하는 이 과정은 국내 유일한 에이아이와 ESG 융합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강의 일정 및 내용 소개. 일시 칠월 삼십일부터 구월 삼일 매주 화요일 저녁 육 시부터 구 시까지 삼 시간씩 육 주간 십팔 시간 진행됩니다. 첫 주에는 AI 대전환과 생성형 AI 활용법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문형남 교수와 김진영 강사가 AI first 전략과 생산성 향상을 위한 AI 활용법을 알려줍니다. 두 번째 주에는 한국에이아이교육협회 조성수 부회장과 윤영선 강사가 함께 챗지피티를 활용해 그림, 아바타, 작사 및 작곡, 단말을 실습합니다. 실습 후에는 자신의 작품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세 번째 주에는 챗지피티를 활용한 SNS 마케팅과 로고 및 브랜드 제작을 실습합니다. 네 번째 주에는 동영상 시나리오 대본 작성과 비디오 스튜디오 제작을 배우게 됩니다. 다섯 번째 주에는 ESG 경영과 기후테크에 대해 배웁니다. 문형남 교수가 이에스지의 정확한 이해와 사례를 공유해줍니다. 팀별로 영상을 제작하고 발표하는 시간을 통해 실무 능력을 강화합니다. 수료식 및 특전. 일. 숙명여대 총장 명의 수료증. 이. 인공지능 미래융합 지도사. 삼. 한국에이아이교육협회 회장 명의 AI 전문가 수료증. 사. ESG 메타버스 발전연구원 원장 명의 ESG 전문가 수료증. 장소 숙명여자대학교 창학관 비일일삼 비. 수강료 오십만 원, 자격증 별도 팔만 원. 계좌 이체할 경우 반드시 수강생 이름으로 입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드 결제 숙명여대 미래교육원 교학팀으로 문의하여 진행하면 된다. 접수 링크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접수와 등록. 숙명여대 미래교육원 마지막 주에는 수료식과 함께 총장 명의의 수료증이 수여됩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출석한 수강생들은 다양한 자격증을 받게 됩니다. 에이아이와 ESG 융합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이 과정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숙명여자대학교 미래교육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숙명여대 미래교육원 교학팀.